다들 얼마나 더 걸려? 6초만 더 있으면 서둘러! 네! 자, 이 장내의 엄청난 분위기! 트윈터보는 어쨌든 도주한다! 몇 마신 차이인지 지금 단계로서는 알 수 없을 만큼 크게 크게 차이를 벌리고 도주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출 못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저런 건 프로그램에 없었습니다. 지금 당장 중지!
괜찮아. 내가 허가했어.
예?
미안해. 내가 말하는 걸 잊고 있었어.
트윈터보가 도주! 트윈터보가 대도주 중이다! 터보 엔진은 오늘도 전기 중! 제3코너로 돌아가 더더욱 가속 중! 전례가 없는 질주! 개성파라 생각했던 트윈터보가 선두! 자, 그걸 쫓아가는 가장 인기 많은 라이스 샤워가 치고 올라가고 3등을 노릴 수 있는 위치! 현재 4등! 그 현역 최강 우마무스메 메지로메킹을 꺾어버린 라이스 샤워!
가라 터보!
지금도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트윈터보로부터 1초, 2초, 3초 정도 뒤에 있는 위치에서 2등 바이스 스톤, 3등은 임페리얼 할리스! 자, 빠르게도 트윈터보만이 제4코너로 들어갑니다! 트윈터보가 크게 도주 중! 자, 마지막 직선! 드디어 라이스도 올라왔다! 하지만 트윈터보는 남은 거리 200m 표식에 도달! 라이스 샤워 따라잡지 못할 것인가! 이게 포기하지 않는 거라고! 라이스 샤워, 이건 힘들다! 더 가이테요! 11번 트윈터보! 멋지게 마무리를 지었다! 도주의 트윈터보!
테요.